빈자리는 있습니다. 장미가 있습니까? 장미. 앞에 was요? 이것은 그 빈자리, 즉 장미는 뭡니까? 관계대명사는 명사를 꾸미기 때문에 장미는 명사나 대명사여야 합니까? 합니다. was는 아니지만 problem은 될 수 있겠죠. Problem이 여기 올 수 있나요? 그걸 집어넣어 보세요. 말이 안 됩니다. 우리가 문제를 보냅니까? 이게 사물이기 때문에 만약 관계대명사 들어간다면 뭐가 와야 합니까? 사람이 아니라 which가 와야겠죠. 사물이 받는. 따라서 이것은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오케이? 예. 참 영어가 굉장히 논리적이지요. 자, 우리 목적어 되는 거 봅니다. 우리 빈칸에 방금 말한 의문사의 격 집어넣는 것은 마라톤 공식이 적용된다고 알고 계시고 적당한 격을 집어넣어 봅시다. Please tell me, tell me 똑같습니다. 그럼 어때요? 아래 문장에 빈자리를 찾아라. 빈자리 뭡니까? 예, 어때요? look에 주어가 없죠. 그러니까 어때요? 주격인 who를 써야겠죠. 그리고 의문사를 어디서 해석하니까 미안하지만 내게 누가 나를 찾았는지 말해다오. 그 다음 어때요? Please tell me. 여기 어때요? you는 주격일까요? 목적격일까요? 동사 앞에 있으니까 주어야겠죠? 뭐가 비어있나요? for의 목적격이 비어있죠. 따라서 어때요? whom을 쓰는 거죠. 물론 오늘날은 목적격을 who로 쓰는 경향이 있긴 하지요. 그러나 원칙은 아닙니다. 여기는 뭐예요? 미안하지만 내게 당신이 누구를 찾는지 말해다오. 누구를 찾는지 말해다오. 의문사를 넣어서 해석했고 for의 목적어죠. 자, 여기는 어때요? 아래 문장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습니다. 빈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이어갈 때, 이럴 때 우리 관계사에서 뭘 쓰기로 했죠? 관계대명사 이하의 문장에 빈자리가 없어서 소유격을 쓴다. 여기도 어때요? 사람이니까 whose. 해석은 어때요? 미안하지만 내게 누구의 부친께서, 아버지가 나를 찾았는지 말해다오. 그렇죠? 이와 같이 각각 의문사의 격을, 의문사절에서 의문사의 격을 찾는 것은 바로 관계대명사의 격을 찾는 것과 마찬가지다. <clears throat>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I don't know when it will snow, but when it snows, I will go skiing. 그랬죠? 자, 두 부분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똑같이 비슷하게 when it will, when it snow, when it snow죠? 그런데 어때요? 이때 이것은 know라는 동사의 목적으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때요? 부사절입니다. 부사절. 시간의 부사절이죠. 따라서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어때요? will을 넣지 않고 미래지만 본문이 미래지요. 그런데 will을 넣지 않았고 왜? 시간과 이거죠. When이, 예. 그런데 이건 어때요? 명사절이기 때문에 will을 넣어준 겁니다. 즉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만 미래를 현재로 대용하는 것이지 똑같은 when it blah blah 이런 것이 있더라도 그것이 어때요? 명사절을 이룰 때는 미래를 현재로 대용하지 못하고 미래를 미래로 써줘야 한다.
이해되셨죠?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 여기서는 명사절이기 때문에 미래를 미래로 써야지 미래를 현재로 대용하는 것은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서만 그렇다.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The following information, which 1번이 뭡니까? 예. 자, 1번 which가 뭘까요? I will send you, will help you, how to decide 쭉 있는데 1번의 which는 뭘까요? 우리가 배운 의문사 절일 수 있을까요? 그럼 어때요? 이게 지금 전체가 주어 아닙니까? 그러면 주어가 있는데 다시 의문사절, 명사절, 다시 의문사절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이게 명사절인 하면 안 되겠죠? 그럼 명사절 아니면 어때요? 관계대명사 아닌가 보죠? 뒤에 자, 우리 뭐라고 그랬나요? 자, 의문사가 문장 중에 있는 것은 세 가지 있다고 그랬죠? 첫째로 to 부정사하고 결합되는 거. 두 번째로 관계사들. 세 번째 의문사절. 이렇게 있는데 이때 which는 어때요? 뒤에 부정사가 없지요. 그 다음에 관계사, 의문사절은 안 됐고요. 명사절은 안 되니까. 관계사는 어떤가요? 장미가 있고 아래 문장에 뭐가 비어있나요? I will send you의 send가 직접 목적어니까 간접 목적어. 그거 집어넣어서 말이 되나 볼까요? 돌다리 두들겨 보기. 그 관계대명사가 맞는 걸 보려면 장미를 그 자리에 집어넣어봐라. 그러면 어때요? I will send you the following information. 말 되지요? <clears throat> 따라서 1번은 이거 어때요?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그 다음 어때요? 그게 결국은 어때요? 본문의 주어가 이것인데 이게 주어를 꾸미는 거니까 이건 어때요? 결국은 이걸 주어를 꾸미기 때문에 전부가 주어 부분에 해당하죠. 그 다음 어때요? help는 사역동사에서 목적어, 이거 어때요? 목적 보어에 how to 이하가 이게 어때요? 명사적으로 쓰여야 하기 때문에 이건 어때요? 의문사절인 것이죠. 왜? help의 목적 보어가 되는 것이죠. 예. 그런데 거기에 어때요? decide 뒤에 또 which가 있습니다. 자, 이 which는 어때요? 의문사절일까요? 자, 관계사일까요? 관계사로 보려니까 앞에 저것이 꾸밈을 받을 명사, 대명사가 있어야 하는데 앞에 장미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어때요? 이것은 바로 의문사절입니다. 왜요? decide라는 동사의 목적으로 쓰여야 하기 때문에. 이것은 어때요? 명사절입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 이려면 어때요? 여기서 주어, 동사, 이게 보어가 되겠죠? 보어. 이건 전명구니까. 그럼 어때요? 관계대명사가 되기 위해서는 앞에 장미가 있어야 하고, 장미가 없지요? 또 아래 문장에 빈자리가 있어야 하는데 주어, 동사, 보어 다 있죠. 빈자리가 없습니다. 그럼 이게 소유격일까요? 소유격도 앞에 장미가 있어야 하고 which의 소유격은 of which나 whose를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어때요? 이것은 2번에 이것은 뭡니까? 이것은 <clears throat> 의문사 절인 것이죠. 의문사 절. 자, 이 문장이 다음에 더 설명되고 있는데 뒤에 볼까요? 예. 자, 우리가 위에서는 여기까지 설명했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문장 봅시다. 다음 페이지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같은 문장인데 두 번째 which는 뭐냐? 방금 말씀했듯이 관계대명사로 보려고 했더니 장미가 없고 아래 문장에 빈자리가 없다. 그래서 어때요? 이것이 의문사, 부정사와 결합된 경우 아니고 뒤에 부정사 to 뭐 없지요? 관계대명사를 보자니 뒤에 빈자리가 없고 주어, 동사, 보어니까 장미도 없지요. 따라서 의문사 절입니다. 그렇죠? 자, 이 문장 해석을 해볼까요? 해석을. 문장 해석은 <clears throat> 전체 주어는 요건데 그걸 꾸미는 게 어때요? 이게 이걸 꾸미기 때문에 같이 해야겠죠? 그 다음에 어때요? 동사가 마지막이니까 이게 꼴찌. 그 다음에 어때요? 목적어가 2번, 이하, how 이하가 목적 보어지요? 이게 3번, 이게 4번. 이런 순서로 해석을 해야겠죠? <clears throat> 그런데 각각 어때요? 각각. 그런데 이 안을 보니까 어때요? 다시 또 나눠지죠? 아, 그래서 어때요? 이 how가, 아, 참 이게 how 뒤에 부정사하고 결합돼서 이게 어때요? 바로 의문사가 부정사하고 결합된 경우죠. 그러니까 어때요? 이 문장 안에 뭐가 좋은 문장입니까? 관계대명사 들어있고, 부정사하고 결합된 의문사가 있고, 여기는 어때요? 의문사 절이 있고, 그러니까 우리 아까 말했듯이 문장 중에 의문사가 있는 경우 세 가지 다 들어있죠. 첫째로 부정사고 결합된 경우, 이게 이거지요. 두 번째로 관계사, 이게 어때요? 이게 요거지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예. 아, 요게 1번이죠. 그 다음에 의문사절. 의문사절이 어때요? 여기 지금 2번 관계사입니다. 이게 아니고요. 자, 이렇게 지금 한 문장에 세 가지가 다 들어있는 거죠. 예, 좋은 예문입니다. 자, 우리 이렇게 알았을 때 해석을 해보도록 하죠. 아니, 예, 자, 그러니까 방금 말한 그런 원칙으로 해서 해석해야 하는 거고, 자, 자세히 나눠서 해석을 해봅시다. 그럼 어때요? 주어를 꾸미는데 짧은 것이 있고, 이걸 꾸미는 긴 게 있으니까 긴 것 먼저 해야겠죠. 그래서 어디 여기까지죠. 그럼 어때요? 다시 이게 문장이니까 주어가 1번, 예, 2번, 동사가 3번, 그리고 어때요? 이거를 4번을 니은, 리을, 으로 해석합니다. 왜요? 관계사 문장이니까. 그럼 어때요? 짧은 거 5번, 비로소 6번. 이게 이제 주어가 끝난 거죠. 그 다음에 7번이, 예, 요거죠. 7번. 자, 8번은 어때요? how 이하를 해야 하는데, 그 안에 어때요? 동사가 있으니까 동사가 마지막이고, 목적을 먼저 해야겠죠. 그 목적을 하려고 보니까, 그래도 다시 문장에서 이게 8번, 이게 수식하니까 9번, 그 다음 어때요?
긴 부사구 먼저 해야겠죠? 이게 전부가 돼요. 예. 10, 11, 12, 13 하고 돼요? 13 하고 이거 돼요? 가지나냐로 해석하고, 그 다음 어때요? 그 다음에 14, 이게 14번, 그 다음 어때요? 그 전에 이거 먼저 해야죠. 14, 이게 15죠. 왜냐면 이게 decide를 꾸미는 부사니까 15. 그 다음 어때요? 역시 의문사로 시작하는 문장이니까 저기 의문사가 결합될 때도 가지나냐라고 해석하죠. 예. 그 다음 어때요? 16번이 요거. 해석하면 어때요? 제가 당신에게 보낼, 낼이 어때요? 리을 받침이죠. 보낼 아래의 정보는 주어죠. 당신이, 왜? 오형식 문장의 목적어를 주어로 해석한다고 그랬죠. 당신이 어떤 선택이, 어떤 옵션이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위하여 최선인가를, 왜를 붙입니까? decide 목적어니까. 예. 인가를 어떻게 결정하는가. 또, 이게, 가, 이게 목적보, 가를 도와줄 것이다. 도와줄 것이다. 다시 한번 해석하면, 내가 당신에게 보낼 아래의 정보는 당신이 어떤 옵션이 당신과 당신의 가족을 위해 최선인가를 어떻게 결정하는가를 도와줄 것이다. 예. 이렇게 해서.